전주 가성비 맛집 베스트 쓰리. 전통의 멋과 맛이 깃들어진 곳 전주. 전주에서 어떤 가성비 맛집들을 다녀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질 좋은 오겹살 오백 그램을 만 팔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곳, 전주백반 한 상을 오천오백 원에 먹을 수 있는 곳, 잔치국수, 비빔국수를 삼천오백 원으로 먹을 수 있는 곳 모두 휘리릭 가보실게요. 첫 번째 집은 국내산 오겹살 오백 그램 만 팔천 원, 소주는 이천오백 원에 즐길 수 있는 우리 한돈입니다. 이 주변으로 유명한 백반집들도 꽤 있습니다. 가게 문을 열면 바로 앞에서 신선한 고기들을 손질하고 계십니다. 대충 봐도 핑크핑크한 고기가 질이 좋아 보이네요. 고기 가격도 착하지만 술 가격도 이천오백 원 착한 집입니다. 고기는 국내산을 사용하시네요. 정육식당 개념의 고깃집이라 고기는 고르시면 됩니다. 오늘 방문 목적인 오겹살은 만 팔천 원 균일가 같더라고요. 오겹살을 골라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고기는 반 정도만 먼저 올려줍니다. 돌아다니시면서 고기를 구워주시는데 바쁘실 땐 알아서 구워 드셔야 할 듯요. 기본찬이 푸짐합니다. 기본 찬만으로도 백반집 같은 느낌으로 한 끼 거하게 먹을 것 같습니다. 미역국도 나와주네요. 제 주변 고깃집에서는 찬들이 참 단촐한데 말이죠. 고기 굽는 팬이 미끌미끌하니 코팅이 아주 잘 된 듯 보였어요. 다 익은 고기를 부추 무침과 함께 먹어봅니다. 와, 고기가 상당히 쫀득쫀득 씹는 질감이 좋네요. 마치 흑돼지를 먹는 듯한 껍데기에 바삭함이 느껴집니다. 고기도 두껍게 썰려 있어서 입안에서 느껴지는 육즙이 풍부하고요. 느끼리하고 고소한 기름맛이 아주 좋네요. 꽤 비싼 고깃집에서 나오는 명이나물도 나옵니다. 보릿고개 때 목숨을 이어주던 풀이라고 산마늘을 명이나물이라고 불립니다. 잡채는 평범하지만 저렴한 가격대에서 나오기 힘든 찬이죠. 중국산 김치는 누구나 다 아시는 식당 김치 맛이죠. 때깔은 붉은 게 참 맛깔스러워 보이는 색깔입니다. 예전에는 많았지만 요새 고깃집에서는 보기 힘든 옛날 사라다. 이게 아사기 고추무침인 줄 알았더니 멜젓이더라고요. 끓여 먹는 형태가 아닌 이런 반찬 형태는 처음이었는데요. 멜젓 수준의 염도로 은은한 감칠맛이 고기와 함께 먹으면 최고였네요.
미역국도 느끼한 고기 맛을 잡아주는 담백하고 시원한 맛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요새 프리미엄 고깃집들을 따라하는 경우가 많아서 절임류의 장아찌류와 파절이 정도만 기본찬으로 제공되는 경우가 많아서 뭔가 고기만으로 채워지지 않는 진한 아쉬움이 많은데요. 이곳은 기본적으로 쌈에 올릴 수 있는 찬들이 많아서 좋습니다. 반판을 다 먹고 새로운 오겹이들을 올려줍니다. 고기가 질이 좋고 두껍기 때문에 흑돼지 근고기 느낌이 나는 듯해요. 껍데기 부분을 바삭하게 잘 구워주면 더욱더 흡사한 느낌이 날 듯요. 여기 오기 전에는 전주에서 먹을 것도 많은데 흔한 오겹살을 먹어야 되나 싶었는데 역시 전주 클래스를 보여주는 고깃집입니다. 전에 오겹살과 삼겹살의 차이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껍데기가 있는 것이 오겹살이고 쫀득하고 바삭한 식감인데 껍데기 부분에 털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서 이런 것에 민감하신 분들이나 부드러운 식감을 선호하시면 삼겹살이 좋습니다. 바삭하고 쫄깃한 오겹살의 참맛 맛있게 먹고 갑니다. 두 번째 집은 전주 가정식 백반을 오천오백 원에 즐길 수 있는 기린로 가정식 백반입니다. 첫 번째 나온 평화동의 오천 원 가정식 백반들이 유명한 곳이 몇 곳 있는데 지역별 배분 등을 고려해서 이곳을 선택해봤습니다. 실내는 모두 좌식 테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밥값도 저렴하고 술값도 삼천 원으로 저렴하군요. 영화배우 박중훈 님이 이곳을 다녀가신 날짜들인가요? 이천십 년 초반에 영화 촬영을 전주에서 하시고 이곳 매니아셨나 보네요. 가정식 백반 이 인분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기본 여덟 찬에 청국장과 오징어 볶음이 나오는 백반입니다. 화려한 느낌은 아니지만 집밥 느낌에 잘 차려진 한 상이네요. 요새 오징어 값이 워낙 비싸서 오징어의 양은 살짝 아쉽지만 채소가 듬뿍 들어있고 뚝배기로 제공되어서 음식 주문 시마다 데워져서 나오는 정성이 느껴지는 메인찬입니다. 살짝 매콤하기도 하고 짭짤하기도 하면서 탱글한 오징어의 식감이 백반과 잘 어울리는 매력적인 맛이네요. 밥 한 공기 순삭할 것만 같은 밥도둑찬입니다. 된장찌개만큼 순한 느낌이었던 청국장입니다. 강렬한 청국장의 맛은 아니어서 짭조름하고 구수하니 이곳의 메인은 이 묵은지가 아닐까 싶네요.
강렬한 맛이 날 것 같은 색깔 정말 죽이지 않습니까? 웬만한 식당에서 먹은 묵은지는 억지로 익힌 듯한 느낌이라면 이 집은 김치가 자연스럽게 익어가서 묵은지가 된 맛을 냅니다. 보쌈과 함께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은 묵은지인데 아쉽게도 고기가 없네요. 추가 메뉴로 보쌈을 건의하고 싶을 정도의 맛을 냅니다. 짭짤하면서 흰살 생선의 특유의 담백한 맛이 담겨있는 가자미구이입니다. 백반에서 중요한 축을 담당하는 고마운 친구죠. 참나물은 맛깔스럽게 잘 무치셔서 이곳이 남도구나 라고 느끼게 해줍니다. 특별한 반찬들이나 특별한 맛이 있는 곳은 아니지만 이곳의 찬들은 밥을 부르게 하는 매력이 있는 찬들입니다. 이런 매력이 백반이고 집밥의 느낌을 완성하는 것이겠죠. 일반 식당들에 비해서 단맛이 적기 때문에 조금 짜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거북한 짠맛이라기보다 맛깔스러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밥을 부르는 밥도둑 느낌의 염도라고 해야 될까요? 백반집이라 반찬들도 자주 바뀔 것이므로 매일 가도 질리지 않겠네요. 집이나 회사 근처였으면 자주 갔을 듯해요. 뭐 하나 아쉬울 것 없는 맛있는 찬으로 한 끼 든든하게 먹고 갑니다. 세 번째 집은 직접 뽑는 면으로 만든 국수를 삼천오백 원에 즐길 수 있는 이연국수입니다. 주택가 골목에 위치하고 있고 간판도 크기가 작아서 이 노란색을 까먹으시면 자칫 지나치기 쉽습니다. 실내는 약간 가건물 느낌으로 정돈이 안 된 느낌도 있고 손글씨로 막 뜨신 듯한 글귀들이 많이 붙어 있어서 정신이 없기도 합니다. 아마도 사장님의 철학이 반영된 내부 공간이 아닐까 싶네요. 저렴한 가격이지만 국내산을 쓰시네요. 메뉴판도 손수 글씨로 쓰여져 있습니다. 잔치국수와 비빔국수가 나왔습니다. 배추김치, 고추와 된장, 간장, 양념장이 기본 찬으로 나오네요. 추가 한 그릇은 천 원이지만 추가 사리는 무한 리필로 무료입니다. 테이블마다 이런 게 있길래 뭔가 했더니 젓가락이네요. 일반적인 수저통에 비해 예스러운 느낌이 나고 좋네요. 이곳의 대표 메뉴인 삼천오백 원의 잔치국수입니다. 맑고 담백한 멸치육수, 호박, 당근채, 대파, 고춧가루 등이 있네요. 진한 느낌보다는 가볍고 경쾌한 느낌의 국물 맛이네요. 면은 일반 잔치국수들처럼 소면인데 공장제 소면이 아닌 첨가제 없는 자연 건조면을 건식 숙성해서 소화가 잘 된다고 하네요. 면을 먹어보니 상당히 부드럽고 후루룩 마셔지는 면이었습니다. 평양냉면이 생각날 정도로 간간한 간인데 평양냉면보다는 간이 있고 멸치 육수의 감칠맛이 은근히 계속 땡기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간이 약하시면 간장 양념장을 넣으시면 됩니다.
담백한 듯 하지만 짭조름한 맛도 있어서 저는 양념장은 패스. 김치는 신김치인데 상당히 시원한 맛이 강하더라고요. 새콤하고 아삭한 국수집에 어울릴 만한 맛있는 김치였습니다. 같은 삼천오백 원의 가격에 오이채가 잔뜩 올라간 비빔국수입니다. 비빔장의 입자가 상당히 곱고 빨간 게 인상적이네요. 새콤, 달콤, 매콤 비빔국수가 가져야 할 맛을 잘 갖춘 맛입니다. 전 매운 거에 약하기에 저한테는 조금 매콤이 강하더라고요. 팔도 비빔면보단 확실히 맵고 고급진 비빔면 맛이네요. 일반 소면보다 더 부드럽기 때문에 허러럭 먹기 좋습니다. 부드러운 면의 식감 때문에 일반 국수보다 더 빨리 먹는 느낌이에요. 소화 잘 되는 부드러운 국수 잘 먹고 갑니다. 전주 가성비 맛집 베스트 재미나게 보셨나요? 오늘 하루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기름진 생활하세요.